안녕하세요. TATP 자격증 Advanced Part two 응용 예제 정복하기 일. 펜 기능 사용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깃발을 클릭하면요. 이렇게 펜 색깔과 그 다음에 두께가 계속 변하면서요. 우주선이 어, 난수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움직이면서 그리고 무대 위에 예쁜 그림을 그리죠. 자, 이제 스크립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지우겠습니다. 자, 우선 배경, 배경에는 기본 배경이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기본 배경이고요. 그 다음에 저장소에서 spaceship이라는 어, 우주선 그림을 가져오고요. 여기에 I를 클릭해서 여기서 영어로 되어 있는 spaceship 이름을 우주선이라고 바꿔줍니다. 우주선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리고요, 처음 위치, 처음 위치는 빼기 이백이십에서 빼기 백오십으로 이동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크기는요. 크기는 삼십 퍼센트로 정했습니다. 자, 이제 어, 변수를 만들어 볼 시간인데요. 데이터에서 보면은 i와 thickness 변수를 만들고요. 각각 요 네모 박스를 체크를 해제해 주시면은 변수를 숨기게 되겠죠. 자, 이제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깃발을 클릭했을 때, 깃발을 클릭했을 때요. 처음 위치 아까 우리 빼기 이백이십에서 빼기 백오십 됐죠. 그 다음에 회전 방식을 회전하기로 정하기. 안 그러면 우주선이 회전 안 하고 그냥 위 한쪽 방향만 보고 움직이겠죠. 그 다음에 크기를 삼십 퍼센트로 정했습니다. 아까는 우리가 수동으로 여기서 손으로 이렇게 정해줬지만은 이제 블록을 그 블록을 가져다가 연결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앞에서 그려진 그림이 있다면은 다 지우는 거죠. 그 다음에는 펜 굵기를 삼으로 정했습니다. 처음 값을요. 그 다음에 펜을 내리고요. 이제 그릴 준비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무엇인가 무한 반복을 합니다. 무한 반복을 하는데요. 무한 반복을 하는데 이제 비행 우주선의 방향을 어, 정해주는데 어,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하는데요. 일부터 십오까지 난수 방향만큼 회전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회전하면서 움직이도록 만들어 놨는데요. 이 움직이는 값은 십에서 이십 사이의 난수 값만큼 움직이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 다음에 벽에 닿으면 튕기는 거죠. 자, 두 번째 만들어 보는 거는 우리 앞에서 만든 데이터에서 변수들 i와 thickness 각각 깃발을 클릭했을 때 thickness를 삼으로 정했고요. 그 다음에 변수 i 값을 일로 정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무엇인가 계속 무한 반복을 하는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thickness 변수를 i 값만큼 바꾸는 거죠. 여기는 그러면 현재 처음에는 thickness에는 일만큼 바꾸는 거겠죠. 그쵸? 그 다음에 펜 굵기를 thickness 변수값만큼 정합니다. 자, 그 다음엔 조건문인데요. 만약에 이 thickness 값이 사십보다 크다라면 i 값을 빼기 일로 정합니다. 그 다음에 thickness 값이 삼보다 작으면은 i 값을 더하기 일로 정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요. 한번 볼까요? 깃발을 클릭하면요. 자, 무엇인가 두께, 두께가 계속 변하죠. 자, 여기에요. 우리가 명암과 색깔을 집어넣는 시간입니다. 자, 깃발을 클릭했을 때 무엇인가 무한 반복하는데요. 펜 명암을 일에서 백 사이의 난수. 명암이라는 거는 어둡고 밝고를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펜 색깔을 일부터 이백 사이의 난수 하면 뭔가 어둡고 밝고 그 다음에 어, 펜 색깔이 계속 변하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모양으로 바뀌죠.
자, 전체적으로 완성된 스크립트 모양은 이렇게 세 개의 깃발을 클릭했을 때의 구조로 나누어져 있고요. 첫 번째 깃발 클릭했을 때는 자, 움직임에 대한 스크립트가 주로 만들어져 있고, 두 번째 깃발 클릭했을 때는 보시면은 두께와 관련된 변수를 사용해서 두께와 관련된 스크립트고요. 세 번째는 색깔과 명암에 관련된 스크립트입니다. 자, 이상으로서 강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